쎈수학 중등 삼 상 C단계 제곱근의 뜻과 성질 백사십삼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음, 루트 x 플러스 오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구십칠 마이너스 y가 가장 작은 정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xy, 얘도 자연수이고요. y도 자연수래요. 그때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거든요. 여기에서 잘 봐야 될 거는 요 식이 가장 작은 정수가 된다라는 거, 이 조건을 보셔야 되겠죠. 어떻게 하면 이 식에서 이 식을 뺐을 때 가장 작은 정수가 될 것인가를 생각해 보시면 그걸 먼저 좀 따져 주셔야 돼요. 그러면 어떤 식에서 어떤 식을 뺐어요. 가장 작은 정수가 되어야 돼요. 그러면 앞에 수가 좀 작아야 될 거고 뒤에 수는 조금 숫자가 커진다면 작아지겠죠? 답은 다시 한번요. 가장 작은 정수가 되기 위해서는 앞에 식은 작아야 될 거고 뒤에 식은 커져야 작은 수에서 조금이라도, 조금이라도 작은 수에서 조금이라도 큰 수를 빼줘야 작은 수가 나오겠죠. 이해되셨어요? 그렇다면 얘는 이 루트 x 플러스 오십이라는 이 식은 어, 최대한 가장 작은 자연수로 나타내지면 될 거예요. 반대로 루트 구십칠 마이너스 y라는 이 식은 가장 큰 자연수가 되면 될 거예요. 그러면 이 식은 가장 작은 정수가 될 것이다. 이해되셨나요? 얘가 자연수인 이유는 얘가 양의, 양의 제곱근이기 때문이죠. 어차피 플러스 양수이니까요. 이렇게요. 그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어, 루트 x 플러스 오십이가 가장 작은 자연수가 되려면 우리 앞에서도 한번 문제 풀어봤을 거예요. 이 루트 안에 x 플러스 오십이라는 이 식이 오십이에다가 어떤 수를 더한 거니까 오십이보다 큰 완전 제곱수이면 되겠어요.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작아야 되니까 오십이보다 큰 완전 제곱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면 되겠죠. 반대로 여기는 루트 구십칠 마이너스 y라는 이 식이 가장 큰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안에 있는 구십칠 마이너스 y가 구십칠에서 어떤 수를 뺀 거니까 구십칠보다 작은 완전 제곱수면 되겠어요.
그런데 여기서 가장 큰 자연수이기 때문에 구십칠보다 작은 완전 제곱수 중에서 가장 큰 수이면 되겠죠. 되셨나요? 여기까지? 그럼 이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오십이보다 큰 완전 제곱수 중에서 작은 수, 제일 작은 수는 뭐가 되겠어요? 육십육에 삼십육, 칠십칠에 사십구, 팔십팔에 오십육, 팔의 제곱인 팔십팔에 육십사, 육십사가 되겠네요. 그리고 구십칠보다 작은 완전 제곱수 중에서 큰 수, 뭐가 되겠어요? 구십구, 팔십일이 그나마 가장 큰 수가 되겠죠? 팔십일이 되면 되겠어요. 따라서 x 플러스 오십이가 육십사가 돼야 되니 x는 십이가 될 것이고 구십칠 마이너스 y가 팔십일이 되어야 되니 y는 십육이 된다. 따라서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 십이 플러스 십육 해서 이십팔이다. 되셨나요? 답은 이십팔입니다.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예요? 가장 작은 정수가 계산해서 나오려면 빼기니까 앞에 수는 그나마 가장 작아야 될 거고 뒤에 수는 그나마 가장 커야지 작은 정수가 나올 거예요. 따라서 가장 작은 자연수가 돼야 되고 가장 큰 자연수가 돼야 된다. 이 부분만 계산 생각하시면 답이 나오는 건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.